안녕하세요. 헌집줄게 새집다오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지는 경기도 부천시 도당동에 위치해 있으며 전액대출과 추가 여유 자금까지 가능한 신축 빌라입니다. 칠 호선 신중동역과 춘의역을 이용할 수 있으며 롯데백화점도 도보 십 대 거리에 있습니다. 지티엑스 비 노선 착공으로 강남까지 이십 분대 진입 가능합니다. 입주금이 없으신 분들이나 추가 여유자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전문 대출 상담사와 상담을 통해 고객님께 맞는 일 금융 저금리 대출 상품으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하는데 큰 도움과 힘이 됩니다. 쓰리룸에 화장실이 두 개이며 발코니가 한 군데가 있습니다. 남향 설계로 따뜻한 햇볕이 비추는 거실과 방을 보실 수 있으며 친환경 자재로 시공을 하여서 새집 증후군도 아이가 있는 가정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십일자 주방 구조를 하고 있으며 주방의 창문에 거실과 맞보고 있어서 요리하실 때 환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주변 학군으로는 신흥초 부흥중 심원고가 도보 오 분 거리에 있으며 어린이집과 유치원도 인접해 있습니다. 자주식 주차 백 퍼센트이며 씨씨티비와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. 부천 강남시장과 강남공원이 도보 삼 분 거리 있으며 부천 아이씨도 십 분대로 진입 가능합니다. 지금까지 헌집줄게 새집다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